서초구의 서쪽, 동작구와 경계를 이루는 방배본동은 지역에서도 조용한 주거지역으로 꼽힙니다. 방배 카페골목과 방배 사이길을 품고 있는 지역이기도 한데요. 동 대표 축제인 마실 콘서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뉴스앤 이 사람에서 김명섭 방배본동 주민자치위원장을 만나봤습니다.
본동은 서초구청의 중심으로 서쪽에 위치한 아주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아파트와 단독주택, 연립주택이 혼재되어 있는 전형적인 주거지역으로 동네가 비교적 조용하고 주민들의 이동이 많지 않아 이웃 간의 정감이 깊고 주민들의 삶의 만족도가 아주 높은 지역입니다. 봄이면 삼화아파트 단지 주변에 벚꽃들이 만개하여 수많은 가족과 여인들이 아름다운 벚꽃을 구경하러 옵니다. 특히 맛집들이 모여있는 방배 카페골목과 소규모 공방들이 모여있는 방배 사이길 공원은 방배본동의 또 다른 명소입니다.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과 요구를 반영한 총 24개 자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370명의 수강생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문화, 교육, 체육 프로그램, 다양한 활동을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4월 벚꽃축제, 5월 구민체육, 10월에는 마실 콘서트를 시작하여 주민들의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행사를 기획하며 주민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방배본동은 중산층 이상의 거주자들이 많이 살고 있고 주거지역으로서 다양한 현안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 접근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방배본동은 방배권역 내에서 유일하게 지하철이 없고 카페 골목에 경유하는 버스 노선이 많지 않아 주민들의 불편이 되게 많습니다. 주민들이 이수역과 동작역 사이 4호선 지하철을 신설해달라는 요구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배본동 주민센터 건립 추진 상황입니다. 97년 건립된 방배본동 주민센터는 민원실 공간과 주차 공간이 협소하여 주민센터를 이용하시는 주민들이 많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갈수록 많아지는 자치회관 프로그램 수요에 맞게 공간을 넓혀주시고 다양한 프로그램에 가능하고 주민들이 서로 만나 소통할 수 있는 방배본동 주민센터 복합청사 건립을 하루빨리 이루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방배 마실 콘서트는 2017년 시작된 방배동의 가족음악축제입니다. 이웃에 놀러 다닌다 라는 마실의 뜻처럼 주민들이 사이길 공원에서 함께 어울려 서로 대화하고 노는 자리입니다. 올해로 7번째 맞는 마실 콘서트 10월 25일 금요일 깊어가는 가을밤 가을 여행이라는 주제로 사이길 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사이길 공간과 학원 어린이, 지역예술가, 자치예감 수강생, 그리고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동네의 대표적인 축제입니다. 주민자치위원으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행정기관과 협력하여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주민자치위원장으로서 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초구청과 동행정을 지원하는 든든한 지원군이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귀 기울여 듣고 반영하고 정책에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행정기관과 소통하고 소통하는 가교 역할을 해 나가고자 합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